이거 보여줘? 이거 먹을.
맛있는 거.
들어왔습니다. 아니, 먹어도 돼. 아, 맛있네요. 아, 비주얼 미쳤다. 안녕하세요. 몽토 캠핑입니다. 오늘은 저번 주에 이어서 우리 딸이랑 같이 단둘이 캠핑을 왔는데요. 여기는 임실 하늘구름길이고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캠핑장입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점심 비빔면이랑, 이거 원래 BBQ에서 파는 건데 통다리? 통다리 자메이카 그건데 이렇게 저렴하게 해서 팔고 있어가지고 사서 한번 와봤습니다. 쩍벌 하지 말라, 쩍벌 하지 말라고. 이래 미쳤어요, 쩍벌.
왜 다나카처럼 이렇게.
엄마가 쩍벌 하지 말라. 말 잘 듣는 편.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떨어질 것 같아.
어? 오늘은 하이볼을 미리 탔습니다. 만드는 과정도 계속 나오면은 재미없을 것 같아요.
여기 사장님이 밭에서 직접 재배하는 상추랑 고추를 주셨거든요. 이거 면 이렇게 싸서 먹어봐. 은근히 맛있나? 오늘이 목요일이고 1박 2일로 왔는데 평일이라 오늘은 좀 사람이 없어가지고 사이트를 조금씩 더 옆으로 침범해서 타프의 각을 잘 잡아놨거든요. 여기도 한여름에는 바로 앞에 계곡이 있어가지고 엄청 예약하기가 힘들고 좀 시끄럽기도 하고 그래요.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캠핑장이긴 한데 살짝 아쉬운 점을 말하자면은 매점을 한 번도 이용해 본 적이 없어요. 매점에 뭐 아이스크림이랑 장작이랑 몇 가지 파는 것 같긴 한데 없는 게 많은 것 같고 매점이 좀 아쉬운 점이 있고,
그리고 이거 안 통하잖아.
여기가 약간 산속이라서 그러나 와이파이가, 아니 그거는 별개인데 와이파이 일단 안 되고 인터넷이 잘 안 터지더라고요.
와이파이. 인터넷이 안 돼.
인터넷이 잘 안 터지는,
한 칸밖에 안 떠요.
한 칸밖에 안 떠서 이렇게 잠깐 문명을 손에서 놓을 수 있는 그런 자연 친화적인 캠핑장입니다.
전에는 안 그랬는데.
상추가 지금 이만큼 엄청 주셨어요. 엄청. 냉장고에다 지금 넣어놨는데 개수대 공용 냉장고가 있더라고요. 밖에. 거기다 일단 넣어놨습니다. 좋아하는 캠핑장이라 여러 번 오고 제가 유튜브에도 몇 번 올려놨는데 앞으로 몇 번 더 올 것 같아요. 여름에는. 웬만하면은 평일 때 올 거긴 한데 이따가 보여드리겠지만은 물 수심이 한 50cm? 애들이 놀만 하게끔 적당한 깊이거든요. 근데 이제 한여름 되면은 좀 물이 미지근한 그런 곳들도 많잖아요. 근데 작년에도 오고 그랬지만 한여름 제일 더울 때 왔었는데 물안개가 낄 정도로, 물안개가 낀다는 거는 밖에 공기는 따뜻한데 물이 차갑다는 거잖아요. 그렇게 시원한 캠핑장입니다. 일단 밥 먹고 이따가 이대로 입수하겠습니다. 올해 첫 입수캠. 자. 에이,
어, 조심해! 어, 모자! 아빠 모자! 아빠 모자!
나왔어.
모자!
보자, 저기다.
여기 있어! 모자!
그제까지 비가 많이 오고 물이 너무 많거나 흙탕물일까봐 걱정했는데 그러진 않고 깨끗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임실 하늘구름길 제가 여러 번 오면서 시골 집 같고 되게 편안한 느낌이어서 자주 오거든요. 그런데 <laughs> 처음 오는 거 아닌데 오늘따라 그 날벌레 있잖아요. 우리 날벌레 그거 아세요? 그 눈에 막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날벌레? 이게 모기도 아니고 날파리라고 해야 하나? 하루살이인가? 이게 엄청 많더라고요. 이게 사장님께서 열심히 관리는 하시는데 아직 방역을 안 하셨는가? 보면은 되게 푸릇푸릇해요. 진짜 운 좋게 오늘도 평일이라 저희만 왔거든요. 저희 사이트 하나만 있어요. 여기 작은 방갈로처럼 펜션 세 동이 있는데 거기만 지금 보니까 한 팀 계시고, 좀 아쉬운 점이 없을 수는 없는데 진짜 아쉬운 거 없는데 가려면은 캠핑장 말고 어디 리조트나 호텔 가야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푸릇푸릇하고 물도 진짜 시원하거든요. 아까 잠깐 물에 들어갔는데 지금 7월 6일? 7월 6일인데 진짜 차가워서 오래 못 놀겠더라고요. 한여름에 더 더워지면은 그때 진짜 더 빛을 발할 것 같아요. 지금 저기가 저희 사이트고요. 지금 같이 온 딸은 졸린다고 혼자 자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래쪽에 물이 흐르고 있는데 한 평균 50cm? 좀 깊으면은 한 80cm에서 그 정도? 근데 물이 엄청 차요. 우리 그 정수기에서 냉수 있죠? 그거보다 좀 더 차다고 해야 하나? 진짜 차요. <laughs> 저 뭐야? 내 눈, 지금 뭐가 어이구, 씨. 지금 저게 뭐지? 없었는데 저런 게? 아이고, 사장님 왜 그러셨대? 이거 어떻게? 아우, 진짜 날벌레들이 너무 많아서 이러지 않았는데? 아이, 진짜. 저는 그 캠핑할 때 스크린 타프라고 하나? 메쉬 스크린? 좀 개인적으로는 별로 그거 안 좋아하거든요. 캠핑 와서 막 모기장이나 이렇게 전체 다 둘러가지고 이렇게 막아 놓는다는 것을. 근데 막상 이렇게 벌레들이 많으니까 필요성은 느끼는데 좀 답답해서 저는 그래요. 진짜 개인적인 건데 저는 그렇고 많이들 근데 그렇게 이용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벌레가 안 들어오고 하니까 좋겠죠. 근데 아무리 이렇게 자연적이라지만 그 방역하고 안 하고 차이가 또 큰 것 같거든요. 어떤 캠핑장은 나무들이 많아도 벌레들이 별로 없는 데도 있긴 해요. 제가 좋아하는 캠핑장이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laughs> 아까부터 살짝 안 좋은 얘기를 하는 것 같아서 좀 그런데 그래도 분명히 좋아하는 캠핑장입니다. 시원하고 나무 그늘 많고 정말 시골집 온 것 같고 그야말로 휴가 온 그런 느낌? 힐링하는 느낌이 나긴 해요. 막 가끔 이렇게 벌레가 많고 매점에 뭐 살 게 없어서 불편하거나 그 다음에 이게 데이터 그 통신이 잘 안 돼서 뭐 이렇게 요즘 같은 세상에 핸드폰을 잘 못 하는 거나 이 세 가지 좀 큰 단점인가? 그거 말고는 다 괜찮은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낙곱새입니다. 낙곱새. 낙지, 곱창, 새우. 먹는 순서는 낙지부터 먹고 곱창부터 먹고 새우 마지막에 먹으라는. 진짜로?
진짜요?
낙지가 제일로 먼저 질겨지니까 낙지부터 먹고 그 다음 곱창, 새우는 천천히 먹으나 늦게 빨리 먹으나 똑같아. 이거 여기 캠핑장 사장님께서 직접 따주신 깻잎, 상추, 그 청양고추입니다. 청양고추 아까 먹어봤는데 조금 매콤하더라고요. 두 개 넣고 싶지만 한 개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쌀 생각해서 하나만. 스까스까. 감자가 이렇게 좀 이렇게 먹어봐. 뭐 다 묻혀. 정신없네. 짠. 싸 먹어봐야지. 이건 싸 먹을래?
네?
고추 반절. 고추를 반절 모아. 그 다음에 하은이가 좋아하는 양파도 하나 넣고. 자, 짠해. 새우 맛있다.
너는 그러면은 2학기 때 과 바꾸는 거 얘기할 거냐?
어디에?
학교에? 학교에다 뭐 신청해야 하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는 거야?
그때 신청하라고 그랬어. 서류 내는 거지.
좀 맛있어졌어. 아빠한테 말하면 아빠가 화내고 무슨 소리 하냐고 막 그럴 줄 알았냐?
<laughs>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으면 그게 좋지. 다 제대로 자기가 원하는 과, 원하는 대학교 가는 사람도 별로 없는데 이왕, 이왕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나는 대학교에서 배운 걸로 그 직업을 살리고 싶어서, 전공 살리고 싶어서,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좋지.
시간이 아까우니까 대학교 다니는 시간이. 그래서 바꾼다고 한 거야. 이왕 하고 싶은 거 하면 되는
하고 싶은 거를 하면 좋은데 하고 싶은 거를 시도조차 못하는 사람들도 많아. 나 학교 다닐 때 나는 전공 같은 거 음, 국어, 국문학 그런 쪽 약간 좀 그런 쪽 한번 해보고 싶은데
국문학?
음, 소설 막 이런 쪽 약간 작가 막 이런 쪽 약간.
음, 진짜? 내 친구 은하가 그쪽으로 이제 전과해. 그쪽으로 전과해. 깜짝이야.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내 맘을 고백하려고 타이밍만 보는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왜 그러냐고 묻네 너 때문에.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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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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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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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시간은 계속 흘러만 가고 기다리다 지쳐 그만 널 놓칠까봐. 하지만 성급한 나의 고백을 넌 거절할까 두려워서 매번 야야야야야 불러 널 야야야야 네가 제일 좋아하는 게 뭐냐고 물어본 나. 그런 나를 넌 보며 대답 없이 미소만 짓는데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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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머니 말했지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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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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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yeah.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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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아무런 일도 할 수 없는 걸. I'm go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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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zy. 오늘은 너에게 내 맘을 고백할게.
내 맘을 받아줘. 영원히 변치 않을 테니. I'm going, going, going crazy. I'm going, going, going crazy. 무뎌져 버린 내 가슴이 뛰어. I'm going, going, going crazy. Yeah. I'm going, going, going crazy. 어쩔 수 없는 걸 널 보면. I'm going, going, going crazy. 내 맘을
갑자기 비가 와가지고 급하게 철수를 했습니다. 거의 솔캠처럼 철수할 때 좀 그러다 보니까 급하고 그랬는데 되게 물이 너무 깨끗하고 그래도 시원하니까 나중에 좀 더 햇빛 쨍쨍한 날에 다시 한번 오고 싶습니다. 이게 데이터가 안 터지고 좀 날벌레들이 있어서 아쉬운 점이 있었지만 그래도 힐링하고 좋은 추억 쌓고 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색깔 많이 좋은 건가요? 많이 밝은 나가면 더더욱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좋냐? 쿠키 영상으로.